네, 안녕하세요. 지식 잡화점입니다. 이천이십 년 유월 십오일 중국과 인도의 국경지대에서 총격전이 발생했는데요. 총격전으로 사상자가 발생하자 양군의 병사들이 패싸움을 벌였다고 합니다. 인도군은 이십 명이 사망했고 중국군은 약 마흔세 명이 사망했다고 하는데요. 이 일을 계기로 양국 감정은 급격하게 안 좋아졌습니다. 중국은 인도 국경에 격투기 선수로 구성된 민병대를 편성하는 한편 정규군 병력을 늘렸고 인도 정부도 가만히 있지 않고 즉각 대응했는데요. 중국에서 만든 어플인 틱톡과 위챗 등 약 오십구 개의 어플을 금지시키며 중국과 마찬가지로 국경지대에 추가 병력을 배치하게 됩니다. 결국 중국은 전투준비태세를 이십삼 년 만에 이 단계로 격상시켰고 인도 측은 케이 나인을 국경지대에 배치했습니다. 하지만 중국과 인도는 전면전을 발발하기 직전의 상황까지도 전쟁의 선을 넘지 않으려고 했던 것 같은데요. 서로 국경지대에 무기와 병력을 배치하는 수준에서 한 발 물러나며 구월 십일일 중국과 인도의 외교부 장관이 만나 전투준비 태세를 낮추는 것에 합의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두 국가의 갈등은 끝나지 않고 있는데요. 최근 인도와 중국의 행보를 보면 한국과 일본 사이보다 더 나쁜 것 같은데 과연 두 국가 사이에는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처음부터 중국과 인도의 관계가 안 좋았던 것은 아닙니다. 천구백사십구 년 모택동이 장개석을 대만으로 쫓아내고 중공국을 세웠을 때 첫 번째 승인한 나라가 인도였던 것을 생각하면 인도는 중국의 적국이 아니라 아시아에서 자국의 영향력을 행사하기 위해 중국과 동등한 입장에서 외교 수완을 발휘하려고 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건 불과 몇 년이 지나서 깨져버리는데요. 인도는 히말라야 주위 소국들을 병합하기 시작했고 중국은 티베트를 침공하면서 차지하게 됩니다. 티베트 지도자 달라이라마는 자치권을 얻는 데 동의하고 중국에 항복하지만 중국의 정책 실패 등 반중국 감정이 고조되어 결국 천구백오십구 년 인도에 망명하게 되는데요. 티베트의 독립을 원하는 달라이라마를 받아준 건 인도가 티베트의 독립을 지지하는 것으로 해석할 수 있는 문제라 중국과 인도의 갈등은 점점 커져갔고 양 국가 사이에 전쟁이 일어나게 됩니다. 중국군 팔만의 침공을 인도군 일만으로 막아야 하는 상황. 조금씩 전쟁을 준비한 중국에 비해 전쟁이 일어나지 않을 것이라고 방심하던 인도는 결국 국경지대에서 후퇴하고 반격을 위한 준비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갑자기 중국이 휴전 제안을 합니다. 강한 공산주의 국가가 하나 더 생기는 것을 견제한 미국과 공산주의의 리더 역할을 하고 싶어 중국을 견제하는 소련이 인도를 군사적으로 지원하려고 하자 중국이 한 발 물러나게 되는 것이죠. 크게 한 방 맞은 인도로서는 거절할 수 없게 되는데요. 양 국가가 국경지대에서 군 배치를 하지 않는 것에 합의합니다. 하지만 인도 영토였던 카슈미르 지방 악사이친주를 중국이 점령하게 되어 국경 문제는 여전히 해결되지 않고 있는데요. 이번 국경 분쟁도 이런 배경이 있기 때문에 소규모 국지전이 전쟁 전 상황까지 간 것이죠.
인도 언론의 보도에 따르면 중국이 정말로 원하는 건 갈등 지역인 갈란계곡과 판공호수가 아니라 뎁산평원이라는 분석을 했습니다. 전략적 요충지라고 꼽히고 있는 뎁산평원은 중국과 인도의 접경지역 중 거의 유일하게 평원지역으로 탱크나 장갑차, 헬기 등이 주둔할 수 있어 국경지대의 최대 거점 중 하나인데요. 해당 거점을 잃게 되면 중국의 대인도 방어 전략에 큰 이득을 얻게 됩니다. 산뿐인 이 지역에서 군대가 주둔할 수 있는 공간이 많지 않기 때문에 평원지역이 중요한 것이죠. 또한 인도 입장에서는 카슈미르 지역이 파키스탄과 분쟁을 겪고 있는 지역이라 양쪽에서 압박을 견뎌야 하는데요. 친중국의 대표주자인 파키스탄이라 외교적으로도 해결하기 힘들다고 합니다. 하지만 중국을 견제하기 위해 미국이 인도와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있고 동남아시아의 반중국 국가들과 함께 중국을 견제 중이니까요. 세력 균등은 어느 정도 맞는 것 같습니다. 인도와 중국의 국경 분쟁과 팽팽한 힘싸움은 비단 인도와 중국의 문제가 아닐 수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생각해봐요. 바다 건너에 있는 일본이랑도 이렇게 사이가 안 좋잖아요, 지금. 만약 그런 일본과 땅의 국경선이 그어져 있고 계속 국지전이 발생해서 자국민이 서로 다치는 상황이 온다면 일본과 전쟁을 하자는 의견이 없을 수가 있을까요? 그리고 그걸 몇십 년이나 계속 반복되고 있는 중국, 인도, 파키스탄에 적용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가뜩이나 이 세 개의 나라는 핵을 보유한 세 개의 나라라서 더욱더 우려가 되는 것이죠. 이십일 세기에 현대전쟁의 화약고가 될 만한 곳은 한반도가 아니라 중국, 인도, 파키스탄의 국경 분쟁 지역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은 중국과 인도의 국경 분쟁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다른 의견이 있으시거나 정보가 있다면 댓글로 작성을 해주시고요. 영상 컨텐츠를 신청하고 싶으시다면 댓글로 꼭 작성을 해주세요. 영상이 재밌었다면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